안녕 바밤이들. 오늘은 아씨야 무거워! 찐우 닌텐도 스위치 투 사왔어. 아빠가 사준 거고 이거는 오늘은 내 생일 선물로 아빠가 사줬어 이거. 네, 잠깐 일단 뜯어볼게. 내가 지금 별로 상태가 뜯는 소리부터 달라. 자, 대박. 여기 여는 거 맞지? 근데 거꾸로다. 잠깐 봐봐야지. 집 본체. 이건 지금 마리오 카트 세트 하나 샀고, 이게 본체. 옆에는 구찌 자고 있고, 자고 있는 게 아니지 지금. 요게 내가 얼마 전에 줬는데 팽이는 오 일 전에 샀어요. 게다가 어, 뭐가 왜 정행 또 왜 이러? 아 맞다, 그거네. 아씨 뭐. 자, 다음은 아, 충전이 지금 많은데 이거는 충전기 패스 패스. 이게 뭐냐. 자, 요거 집에 비슷한 게 있거든. 들고 올게. 자, 집에 이게 원래는 이게 원래 기본이거든. 사자마자 터져. 자, 원래 이게 원래 실제로 쓰는 거거든. 내가 진짜 쓰는 거긴 한데, 그다음에 닌텐도 스위치 투, 투는 아니고 원 내가 쓰던 거 원래. 그다음에 이게 지금 신기한 게 이렇게 돼 있어. 크기 차이가 크기 차이가 꽤 커. 얘가 좀 더 크고 얘가 작아. 괜찮다 이거. 다음 다음은 뭐냐 이거. 아, 그, 어, 잠깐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애가 저 우리 충전한대. 음, 때깔 괜찮지 않아 나름? 참고가 음, 괜찮아 이거 나름. 자, 이게 원래 내가 쓰는 거니까. 근데 내가 이거 뭐 있던데 일단은 그냥 패스 좀 밑에 또 정리해야 되니까. 내가 내가 쓰던 원래 닌텐도 스위치 원. 그다음에 이거 새로 산 게 정말 이제 뜯어보자. 꽤 크기가 차이가 나는 것 같아. 느낌 확실히 비슷한 것 같아. 아, 바뀌었어. 꽤 차이가 나지만 괜찮은 것 같아 확실히. 다음 진짜 대박 본체. 아, 이거 뜯어. 커. 으쌰. 이게 본체야. 이게 이렇게 특이한 게 이쪽에 돼 있어 이제.
편하게 할 수 있다. 자, 일단 이제 깨워볼게. 얘가 이쪽 이렇게 뜬다. 자석점 자석이네 이거.
아, 크네.
크네. 자, 이게 내가 원래 쓰는 거고, 이게 팀, 이게 원래 원, 이게 투. 근데 이거 색깔 꽤 나지. 얘는 흰색이거든. 내가 이걸, 이것도 아빠 일단 아빠 좀 나올게. 아빠 이거 우리 이거 산지 이거 언제 샀다 이거? 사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 샀지?
어.
일단 사 학년 때는 삼 학년 때 샀고, 이게 내 생일 때 사는 닌텐도 스위치 투. 이제 한번 이거 버튼 누를게. 충전해야 돼요. 떴어 떴어 떴어. 원래 내가 이거 안 찍어 했는데 이거 갑자기 떠서 내가 바로 샀어. 근데 또 설정을 해야 되니까 설정 다 하고 이렇게 바로. 근데 설정 다 하고 이렇게 바로. 자, 일단은 로그인 다 했어. 이게 원래는 아니지만 얘가 두 번째 닌텐도 스위치 투고, 얘가 처음 내가 뭐 처음 아닌데 이게 세 번, 두 번째로 쓰는 닌텐도 스위치 원. 내가 쓰던 게 원래 투였거든. 원래 원이었거든. 근데 이번에 새로 산 건 투야. 새 거야, 게다가. 괜찮거든, 은근. 로그인 같은 것도 다 있고, 이제, 이제 로그인도 다 해서 이제 게임 해볼 거야, 나중에. 그다음에 요게, 요것도 또 써야 되니까. 근데 확실히 이것도 크기 차이 나긴 나거든. 괜찮아, 이번에 디자인이. 이건 좀 몽글몽글해서 다 아프긴 아픈데 플라스틱이라서. 근데 이거는 뾰족한 부분이 없어서 좋다. 음. 아무튼 요걸 가진 거는 이제 또 끝이고, 아빠하고 나는 내 생일 때 아빠 사주게 했었거든. 근데 내 생일, 지금 내 생일이 시월 십. 근데 생일 전에, 생일 오 일 전에 사줬어. 따끈따끈한 신상은 아니지만 <laughs> 이제 앞으로도 이걸로 종종 게임 영상도 한번 올릴 생각이야. 내 게임 채, 내 유튜브 채널에서 종종 게임 콘텐츠도 그런 거 한번 해볼 생각인데, 일단은 다음에 한번 또 이걸 게임하는 것도 찍어볼게. 자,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!